바나나 먹자. 바나나. 하하고 손 집어 넣을 줄 알았어요. 일로. 그렇지. 잘 먹네. 바나나 맛있지, 지원아. 바나나. 바나나. 오, 맛있어. 일로와, 어디가? 바나나 먹다 말고 어디 가시? 어디 가시비? 어디 가지비? 어디 가십니까? 자, 아. 저기요. 이지원 씨. 이지원 씨, 바나나. 어디가? 이보슈. 그거 오이. 그거는 오이. 지원아, 오이, 오이, 오이. 아이고, 아이고, 그래. 내가 걸로 갈게. 아. <laughs> 꼭 여기로 오게 만들어야 속이 시원합니까? 또 내려오시려고요? 네? 좀 내려오시게. 어? 왜 내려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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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지원아, 바나나 먹자, 바나나. 아, 손, 손. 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저, 아니, 저 앉아봐. 앉아봐. 지원아, 앉아봐. 저기, 그래. 앉아, 앉아. 어, 그래, 걷는다? 걸어, 걸어. 아유. 바나나. 아, 안 먹어? 오, 바나나 이렇게 좋아했는데 안 먹어? 오, 신기하네. 바나나 계속 잘 먹었는데? 응? 왜 안 먹지? 왜 바나나 안 먹어, 갑자기? 응. 다른 게 관심이 생겼나? 어? 뭐에 관심이 생기셨을까? 이지원 씨가? 응? 먹자, 먹자. 아, 안 먹어? 먹기 싫으면 치운다. 이거 아빠 먹는다. 내가 먹어야지. 안 먹을 거지?
치워야겠다. 바나나 안 먹는 걸로 확인했어. 왜, 왜, 왜? 아, 뭐. 어떻게? 바나나 줘? 지원이? 바나나 줘? 자, 바나나. 먹을 거야, 말 거야? 먹을 거야, 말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먹진 않을 거라고? 알았어, 알았어.